중3이 빠져나가고 남은 중등부 자리에 TO는 9자리밖에 안 남는다는 거죠. 지금 새로 모아야 될 아이들을, 뭐 예를 들면 5, 6학년 모을 건데 6학년은 9명만 받고 더 이상 받으면 안 되는 거냐? 조금 난감한데, 지금 요 질문은 조금 어떻게 보면 좀 재밌는 상황? 그러니까 이렇게 하기도 애매하고 저렇게 하기도 애매했던 약간 복잡한 상황인데 한번 다 같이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자세한 디테일을 볼게요. 기존 상황이 일단은 중고등만 하셨었는데 예비중을 좀 개설하려고 반을 추가로 여름방학 때 개설하려고 계획을 잡으셨습니다. 근데 기존의 중등부가 특이하게 이제 무학년 구성으로 중1에서 중3까지 한 클래스에서 수업을 하시는 형태였나 봐요. 근데 중3보다는 중1, 2가 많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한 클래스에 중1, 2, 3이 같이 수업하고는 있는데 중3이 적은 거죠. 중3이 9명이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자, 그러면 중등부 전체 이미 한 반이 꽉 차 있어요. 1, 2, 3학년이. 근데 중3이 9명이에요. 내년 되면 중3이 고등부로 넘어가니까 중등부에 빈자리가 나기는 할 텐데 9자리만 난다는 거죠. 9자리만. 그러면 <laughs> 문제가 이게 지금 제가 시간표를 못 봐가지고 이걸 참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현재 물리적인 강의실 사이즈나 뭐 시간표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어쨌든 간에 추가 클래스를 개설하시든가 뭐 정원 증가 아무튼 이런 거는 불가능하신 상황 같아요. 시간표든 강의실 사이즈든. 그럼 문제가 초등학교 5, 6학년을 모아서 예비 중등반을 개설을 하고 싶은데 중3이 빠져나가고 남은 중등부 자리에 TO는 9자리밖에 안 남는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새로 모아야 될 아이들을 9명만 모아야 되느냐? 예를 들면 5, 6학년 모을 건데 6학년은 9명만 받고 더 이상 받으면 안 되는 거냐? 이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근데 사실 중3이 고등부로 올라가고 6학년을 중1로 올리는 타이밍 됐을 때 그 사이에 중학교 1학년이나 중학교 2학년이 또 빠져나갈 수도 있겠죠? 그러면 6학년을 9명만 모았다가 TO가 더 생기면 그것도 좀 아깝기도 하고, 이게 좀 모아봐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 만약에 모았는데 6학년이 수요가 많아서 많이 들어온다고 치면, 아니 오겠다는 아이들을 막는 것도 조금 아깝죠. 그렇죠. 오겠다는 애들이 이렇게 많은데 아깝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실제로 저희가 이게 원장님네 학원이 1인 학원이신지 강사를 몇 명 쓰는지 이거까지는 제가 모르겠으나 저희도 비슷한 상황이 발생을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이게 제가 해결책을 드릴 수 있을지가 조금 난감한데, 왜냐하면 일단은 저희 상황을 한번 설명해 볼게요. 이게 어떤 경우냐면 상황 정리 해볼게요. 학년이 진급 타이밍에 시간표 슬롯이, 그러니까 빈칸 제한적인 경우입니다. 시간표 슬롯이 빈칸이 제한적인 경우고, 그래서 기존 재원생조차도 시간표에 밀어넣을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지금 위 이야기를 잘 보시면 문제가 지금이 아니라 내년도 22년도 3월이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6학년을 9명만 받는 게 아니라 9명을 받으시던 30명을 받으시면 그거는 상관없어요. 그게 문제가 터지는 건 내년도 3월 시점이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에겐 뭐냐면 준비할 시간이 9월부터 2월 달까지 6개월 정도? 9, 10, 11, 1, 2, 5개월이네요. 8월 달에 모으면 아무튼 뭐 그치 5개월에서 6개월 정도 시간이 있어요. 이 시간을 활용을 하시는 방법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야 되는 거냐면 준비 시간이 5개월 정도 있으면 이게 지금 그냥 일반적인 해결책을 생각해 보면 학년 진급될 때 이런 상황이면 첫 번째는 한 반당 정원 증가하는 방법이 일반적인데 지금 해당 원장님한테는 해당이 안 돼요. 강의실 사이즈가 안 나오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개설 반수의 증가 이거죠. 개설 반수 증가인데 이것도 지금 상황에서는 안 되시는 거죠. 근데 개설 반수를 증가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선생님 추가 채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은 시간표를 개편하는 방법이 있어요. 저희가 옛날에 했던 방식인데 뭐냐면 100분씩 수업하던 반들을 90분으로 다 줄인 거예요. 그러니까 초등부터 뒤에까지 싹 다. 그러니까 그렇게 줄여가지고, 그러니까 몇 분씩 줄여가지고 한 5개 반이면 5개 반마다 10분씩 각자 줄이게 되면은 50분의 시간이 확보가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시간표를 개편해가지고 반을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는 제가 시간표를 안 봐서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되게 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 앞타임에 오는 애들이 오는 시간을 조금 살짝 땡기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틈을 벌리는 거죠. 오는 애들 조금 땡기고 가는 애들을 끝자락으로 밀고 쉬는 시간 좀 줄이고 반마다 정규 수업 시간을 10분 단위로 뭐 더 빼고 해가지고 해서 십시일반 알알이 모으게 되면 수업 시간이 나온 경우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했던 경우가 있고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지금 이게 이 상황을 잘 보시면 예비중등을 모으려는 이유가 학생 수 증가입니다. 그 얘기는 쉽게 말하면 매출 증대죠. 자, 그러면 궁극적인 목표가 매출 증대라고 한다라면 학생 수를 증가해서 매출 증대를 하는 방법 말고도 뭐냐면 다른 방식의 매출 증대를 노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은 그거죠. 수강료 인상. 이런 방법들도 있겠죠. 왜냐하면 만약에 지금 6학년 수강료가 예를 들어서 뭐 10만 원이라고 따져볼게요. 10만 원일 때는 그냥 들었던 학부모들이 만약에 수강료를 올렸어. 올렸더니 더 이상 안 들으시겠대. 그런 경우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뭐 10만 원씩 10명을 가르치나 20만 원씩 5명을 가르치나 그것도 이제 같은 개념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수강료를 올리는 것도 생각해 보실 만합니다. 그것도 방법이에요. 그럼 예를 들면 뭐 6학년을 한 20명 모았다고 쳐요. 예비 중일 올라가는 순간 수강료가 좀 올라간다고 한다면 올라간 수강료 때문에 학생들이 조금 자연 감소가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뭐 이런 방식도 있다라는 거죠. 그게 아니면 지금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보통 이런 식으로 대비를 해요. 그래서 이런 식의 대비를 하고 어떻게 하냐면 제가 이제 시간이 있다는 게 핵심이라고 그랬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래서 이렇게 일반적으로는 위 모든 방법을 고려하며 반을 통폐합하고 진도 조정하고 1년에 걸쳐서 진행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지금 저희가 뭐 레벨이 5개로 있다고 쳐요. 근데 자연 감소되는 레벨들이 있어가지고 한 반당 원래는 뭐 14명씩 정원을 했는데 애들이 이렇게 저렇게 나가고 하다 보니까 이쪽 반에 뭐 8명, 저쪽 반에 9명 남았어요. 그럼 저희는 8명, 9명을 합쳐버리게 되면 이거는 인원이 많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5개 반을 갖다가 저희가 3개월마다 레벨 테스트를 보거든요. 3개월마다 레벨 테스트를 볼 때마다 자연적으로 애들 갖다가 올릴 애를 올리고 더할 놈 뭐 보충을 해서 땡겨가지고 입반으로 진급시켜버리고 얘네는 갖다가 상담해서 돌리고 해가지고 레벨을 5개에서 4개로 축소시키고 이렇게 해가지고 1년 계획을 잡고 3개월 단위로 애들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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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이 서로 왔다 갔다 해가지고 정원을 조절을 해요. 그렇게 해서 시간표를 빈 시간표를 만들어가지고 그 시간표에다가 다른 애를 넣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어떤 경우냐면 해당 원장님 시간표를 봤을 때 만약에 정원이 안 채워지는 시간대가 있을 경우에는 이 아이들을 그러니까 기존 재원생 중에 레벨 조정을 한다든가 테스트 조정을 한다든가 시간을 조정한다든가 어떤 방법을 써서 이게 이제 그냥 한순간에 이렇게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2, 3개월 단위로 이렇게 테스트나 이런 어떤 절차를 통해서 개선을 해 나간 다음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해서 빈 슬롯을 시간표 빈 공간을 만들고 빈 강의실을 만들고 빈 선생님을 만들어서 그때 신규반을 새롭게 집어넣고 그러니까 이렇게 계획을 짜셔야 돼요. 이게 어쨌든 지금 그나마 5개월이라는 시간이 있다라는 게 문제 해결하는 데 가장 큰 포인트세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포인트는 원장님이 지금 모아야 되는 6학년의 지금 8월 달의 상황 이거하고 문제가 발생할 내년 2월 달의 상황 요거를 고민하신 게 아니라 이 둘 사이의 간극에서 내가 이걸 어떻게 조율할 수 있을지 이 시간을 활용하실 방법을 고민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러면 어쨌거나 빈칸을 만들어서 끼워 넣으면 되거든요. 그게 안 되면은 뭐 6학년 애들 선착순 등록을 시키든가 이런 뭐 어떻게 보면 최 마지막 방법을 쓸 수밖에 없는데 어쨌든 그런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중학교 2학년인데 좀 잘하는 애들은 중3하고 같이 고등부로 올려보내서 거기서 수업하라고 하면 되죠. 야, 니네 너무 잘하니까 고등부로 올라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중2 전체를 올리는 게 아니라 일부만 변경하는 거예요. 일부만. 그렇게 해서 가게 되면 중학교 2학년 애들 같은 경우는 뭐 시간도 괜찮다고 한다면 넌 잘하니까 한두 명만 저희 고등학생 반으로 가서 같이 공부해라. 이게 또 먹힐 수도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조금 계획을 잡고 중학교 2학년 중에 아직 그런 애가 없다라면 그래도 가능성이 있는 애를 지금 미리 점 찍어 둔 다음에 걔를 갖다가 5개월 계획을 잡고서 보충을 시키고 상담도 하고 마인드도 셋업을 해가지고 3월 달에 글리 보내버리는 거죠. 그런 식으로 좀 이제 이 시간을 활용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간이라는 거를 이 시간의 장점을 생각을 하시면 대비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게 조금 대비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이게 만약에 시간표라든가 학원의 강의실이 몇 개고 한반 정원이 몇 명이고 이런 걸 뭐 가서 답사를 하면 거기에 맞게끔 조금 더 뭐 말씀을 드릴 수 있긴 하겠으나 그래도 사실은 이 방법 안에서 거의 돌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일단 생각을 해보시고 일반적인 방법은 이렇게. 어쨌든 핵심은 시간을 활용하셔라. 문제가 지금 발생한 게 아니다. 내년 2월 달이니까 그 전까지 대비할 방법을 일반적인 방법들을 다 써서 대비를 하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질문은 제가 대답해 드릴 수 있는 게 거기까지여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